115번. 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116번부터 122번까지는 상용로그 내용인데, 요거는 나중에 개강하면 할 거니까, 여기에 요 번호 잘 체크해 주시면 된다. 됐지? 그리고 이 영상은 15번, 115번 요거 한 문제 할 거고, 지수할 때도 했었던 거야. 방법은 똑같을 건데 공부 좀 잘 하시면 좋겠어요. 연습하는 거니까. 됐지? 자, 문제 읽어봅시다. 자, 충전된 자, 내가 얘기했지? 뭔지 몰라도 된다. 내용은 과학적인 내용이니까 수학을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할 필요가 없어. 대신에 이건 잘 읽어야 돼. 요 밑에 식 보이죠? 자, 요 주어져 있는 요 식에서 미지수가 뭔지만 찾으면 돼. 미지수. 그 미지수가 처음에는 QT 하는 거 보일 거고, 그 다음에 Q0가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KT가 보이는데 T만 보여. 왜냐하면 K는 요 뒤에 붙어져 있죠. K는 얼마만큼의 값을 갖는 그냥 상수라서 내가 구할 필요는 없다. 물론 구하는 게 나오면 구하시면 돼. 됐지? 근데 지금은 미지수가 3개밖에 없어. QT, Q0, T. 이게 뭔지는 윗줄에 설명 다 됐을 거니까 찾을 거다. 보여? 충전된 전하량이 Q0. 아, 전구 연결한 뒤 T초, 시간. 남아있는 전하량을 QT. 그냥 뭔가 이제 뭐 휴대폰을 생각하면 되겠지. 휴대폰에 Q0만큼 충전돼 있는데 얼마만큼 쭉 썼어. 쓰고 남아있는 양을 그냥 QT라고 쓴 거다. 됐지? 끝. 그리고 밑에 봤더니, 아, 충전된 전하량이 Q0인 충전기에서 전기를 연결한 지 A초 남아있는 상태가 4분의 1 Q0고, 충전된 전하량이 Q0 뒤에서 연결한 지 B초. 아, 시간이 지금 두 개 보인다. A초 지났을 때 남아있는 양, 다음에 B초 지났을 때 남아있는 양, 요 식 두 개야. 그리고 세 번째에서 연결한 지 이거 초 지나면은 얼마 남아있냐, 이 문제거든. 그래서 식이 세 개가 보일 거야. 그 세 개가 뭐냐면, 첫 번째 A초 흘렀대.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다 할 거거든. 그리고 요거를 넣는 거다. A초일 때. 그러면 시간이니까 T가 A고 남아있는 전하량은 QT니까 QT 자리에 대입할 거야. 그래서 로그 10에 QT는 여기가 4분의 1의 Q0. 됐지? 빼기 로그 10에 Q0. 이거 하면은 KA 이렇게 되겠니? 됐지? 자, 기억하시고. 자, <clears throat> 아마 계산도 뭔가 될 거니까 조금 있다가. 두 번째, B초가 흘렀대. B초라는 친구는 로그 10에 10분의 1의 Q0고, 됐지? 요거 있죠? 남아있는 거. 그 다음에 빼기 로그 10에 Q0고, 조식에 대입하는 것밖에 없어. K에 B야. 이게 다인 거야. 됐지? 그리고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세 번째. 자, 2A 더하기 T가 지났을 때 그때는 이걸 쓰는 거다. P분의 Q0 빼기 로그 10의 Q0는 K의 2A 더하기 B초야, 이 뜻이겠죠? 자, 그런데 모두의 공통점이 뭔 줄 아냐? 이것들이, 이것들이, 이것들이 계산이 돼. 뭐 계산되냐고? 자, 여기다가 요거 지울 테니까. 뭐 계산되냐면, 잘 봐. 요거 하나만 볼 테니까 나머지 다 금방 다 똑같을 거야. 요거. 자, 로그 10의 4분의 1 Q0 빼기 로그 10의 Q0는 이게 잘 보면 밑이 똑같잖아. 그 밑이 똑같고 뭐 한 거야? 뺀 거잖아. 뺀 거면 뭐 한 거게? 나누기 한 거지, 진수끼리. 그래서 로그 10에 4분의 1 Q0 분의 Q0를 하래. 그럼 Q0 없어질 거니까 얼마만 남아? 4분의 1만 남아. 이해됐니? 야, 4분의 1이야. 아니, 로그 10에 4분의 1이야. 그럼 야는 뭐겠냐? 로그 10에 10분의 1인 거야. 요 4분의 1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고, 보이니? 야도 여기 남아있는 거고, 야도 뭐가 남아있게? Q분의 1이 남아있는 거거든. 뭔 말인지 이해돼? 돼? 그래서 다시 써줄 테니까 이 친구는 로그 10에 4분의 1만 남아있는 게 이게 KA. 밑에 거 로그 10에 야는 10분의 1 남았죠? 계산될 건데 그냥 그대로 갈 거야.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뭐가 남냐면 로그 10에 P분의 1만 남아있는 거거든. 됐지? 그게 K에 2A 더하기 B인 거야. 자, 다 됐다. 자, 잘 안 보이니까 왼쪽으로 여기도 좀 갈게. 여기 빈 공간에다가. 자, 그러면 저 마지막에 썼던 거 이것들 잘 봐, 이거. 야랑, 야랑, 야랑. 한 번 더. 자, 로그 10의 4분의 1, 이 친구가 K의 A래. 그 다음에 로그 10의 10분의 1 하는 친구는 내가 K의 B래. 그리고 내가 지금 구할 게 이거야. 로그 10의 P분의 1, 이 친구가 K2A 더하기 B 이래 된 거거든. 됐지? 그럼 보이니? 내가 왜 이렇게 뒀는데 동별법칙 하면은 이 뒤에 모양이 뭐처럼 보이냐? 뒤에 모양이 2AK 더하기 KB가 보이는 거거든. 그러면 야하고 야에다가 얼마